열 체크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자, 이수근 채널.
네.
아, 이제 뭐 일렉트로마트 배 이구님 당구대 예선전인데 이번에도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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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남석 씨가 너무나 갖고 싶어하는 하기 때문이죠.
야, 119 비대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온열, 건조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또 필터가 필요 없어요.
원래는 필요 있는 건데 다.
필터가 있는데 이건 필터가 필요 없는, 그리고 스테인레스 노즐이기 때문에 금방 닦아낼 수 있는 에어버블.
노즐. 에어버블 쾌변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간편해서 혼자서 설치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소프트 개폐로 또 편합니다. 이게 개폐 자체가 아주 또 편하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제 나오신 이구님들께 저희를 이기게 되면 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제가 갖고 싶어요.
자, 이번에 이제 저희가 소개할 팀 쌍둥이 팀입니다. 트윈스. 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 잘생겼다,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이렇게 가운데로 거의 뭐 아이돌 연습생 같은 비주얼을 갖고 있어요.
와, 오, 아이돌 같아요. 와, 인기 많아지겠다.
아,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22살 건국대학교에 재학 중인 신원철이라고 합니다.
아, 공부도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22살, 전 경희대학교 재학 중인 신준철이라고
와, 어머님이 너무 좋으시겠다.
아이, 멋집니다.
아들 둘 다 건국대, 경희대.
좋으시죠? 좋을 수도 있는데 우리 형이 누구예요?
저요.
형이 <laughs> 얼마 차이야 그러면?
2분이요.
2분. 야, 2분인데 형이에요. 형은 그럼 뭐 전공하고 있어요?
저 지금 부동산학과.
부동산학과.
야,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자, 어떤 거 전공하고 있습니까?
저는 국어 전공하고 있습니다.
오, 국어.
오,
자, 이번 경기만큼은 정확한 발음으로 한글에 입각해서, 그렇죠?
네,
우리나라 전통 용어가 있잖아요.
네.
그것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점수는 어떻게 되세요?
아시겠죠?
저는 23점.
형은 23점, 22점.
저는 22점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쌍둥이 형제와 함께 예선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근 채널 예선전 에라이 시작한다.
시작한다!
자, 가시죠. 자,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야, 오늘 처음으로 초구 잡았네요. 난 셌는데 나도. 어? 지겠는데? 야, 초구 잡았어요.
야, 처음이다. 길어.
길어? 나도 길어? 아, 왜 이렇게 길다고 얘기해놓고 길게 치냐? 초구를 너무 오랜만에 쳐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저 국어 선생님 있으니까 언어 조심하셔야 돼요.
국어 선생님이에요, 심지어는 또?
선생님 아니에요?
국어 교육과가 따로 있죠, 또.
네, 서울대 따로 있긴 한데
따로 있어요, 교육과는 또.
그럼 천자문 다 외웠겠네? 천자문 다 외웠겠네?
저 한자 잘 못합니다. 저 한자 잘 못합니다. 나이스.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일일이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와, 자세 좋다.
자, 오, 아깝습니다. 자, 오, 아깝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샷이 다 너무 좋네요. 네. 카, 전이. 샷이 아직 안 풀린 것 같은데, 그죠? 야, 넘어가게 치네, 이거를.
회전 좀 뺐어야 돼.
뺐는데도 그런다. 넘어간다. 좀 잘 뚫리는 것 같아.
Good shot 뒤돌려치기, good shot 뒤돌려치기.
샷, 샷,
오, 좋다. 자세도 좋아요, 심지어. 오, 야,
샷,
야,
샷.
야, 요즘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잘 쳐요.
짧게 쳤구나.
야, 아, 오, 야, 아, 오.
아, 좀 더 밀렸어요.
까비, 까비, 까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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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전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왼손 대회전이야. 와, 와, 대회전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왼손 대회전이야.
비껴치기 성공.
샷. 야야야야야, 보여야 된다.
비껴치기 성공.
샷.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야야야야야, 보여야 된다.
아야야야.
이거, 아깝다. 이 공 쳐야지 다음 공도 좋지.
아, 아깝다. 자세가 이렇게 좋아. 오, good shot. 오, good shot. 돌렸지.
깔끔해.
야, 임팩트 탁 중요하네. 집. Good shot.
샷.
대전. Good shot.
샷.
대전. 꽤 좋다.
Good shot.
나이스.
아, good shot.
잘생겼는데 당구도 잘 쳐.
아, 길게 아예.
야, 수준이 좋은데요?
아, 길게 아예.
야, 수준이 좋은데요? 이거 뭘 칠까요? 힘이 없어? 야, 힘 없어? 야, 힘 없어?
남석 씨 오늘 이렇게 안 하던 행동을 많이 하네요. 그렇죠? <laughs> 두두두. 오.
야, 이걸 친 거야?
쉬어.
와, 이걸 친 거예요?
아, 예. 칠 거예요.
초이스가 우리를 완전 알로 봤는데? <laughs>
아, 이거 자꾸 이렇게 치네.
아깝다.
야, 이거를 자꾸 더 써야 되는데 저거를 자꾸 이렇게 때리네.
오늘 다.
두꺼웠다, 두꺼웠어.
까비 까비.
Good shot.
오, 더블.
그것만 빼면 돼.
아.
그게 있어. 그게 있어. 그게 있어. 이야, 이 친구들 공이. 이야, 이 친구들 보게.
오, 배팅.
이야, 이게 힘이 안 돼. 이야, 이게 힘이 안 돼. 그래. 너무 끌려버렸다, 그냥.
<laughs> Nice three bank.
Good shot. Good shot.
Nice Three bank.
Good shot.
<laughs> Nice Three bank.
Good shot. Good shot.
잘 친다. 와, good shot.
Good shot.
비껴치기.
2시. Good shot. Good shot.
1점.
또 잘렸어?
아, 너무
이야, 이것도 또 잘라서 쳤어? 잘라서 쳤어?
안 돼. 이건 안 돼.
허허. 이러면 안 돼.
야, 이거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함정이 많아, 그지?
좋아. 좋아, 좋아. Good shot. 또 길어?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또 길어? 야, 내가 갔는데 이제.
야, 공이 잘 쓴다.
내가 갔어 이제.
얇게.
Good shot.
야, 뒤돌려치기.
아, 잘 쳤다.
감사합니다.
응, 잘 쳤어.
잘 쳐. <laughs> 점수 대비 너무 잘 친다.
Good shot.
와, 나이스.
Good shot.
와, 나이스. 세워치기. 야. 점수 대비 너무 잘 친다. 사기꾼 특집인데. <laughs> 점수 대비 최강팀인 것 같은데. <laughs> Nice.
Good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게 아니에요.
3점.
잘 친다.
그럼 그럴 때 있어. 업샷 아니야?
잘렸죠? 네, 잘렸어요.
오우야. 너무 부드럽게 나갔다 이거.
잘렸어. 잘렸죠? 네, 잘렸어요.
오우야. 너무 부드럽게 나갔다 이거.
잘렸어.
공이 되게 잘 맞아.
그니까 너 왜 이렇게 잘 맞아?
야, 많아. 아, 이거를.
좀.
아.
자.
야야야야야, 안 돼.
샷, 샷.
와, 잘 친다.
샷. 2점 남았습니다.
와.
조금 길다. 자, 2점 남으셨습니다.
와, 공도 엄청 안 와요. 한 번 더. 와, 와.
힘 밀어! 힘 밀어! 까줘! 힘 밀어! 까줘!
까줘. <laughs>
까줘 나왔다, 까줘.
까줘 나왔어. 따줘도 아니고 까줘.
시원시원하다. Good shot. 깔끔해. Good shot. 깔끔해.
장난 아닌데?
최단 시간 같은데? 최단 시간?
예.
그지?
와.
아유, 깔끔해, 깔끔해.
와.
아유, 깔끔해, 깔끔해.
와.
아유, 깔끔해, 깔끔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뿌듯해요.
아주
와.
아유, 깔끔해, 깔끔해. 자, 이렇게 해서 이구님들 일렉트로마트 배구 예선하고 있는데 우리 쌍둥이 트윈스 형제가 아주 놀라운 경기력으로 현재 예선 가장 단시간에 15점.
축하드립니다. 네. 호흡도 너무.
기분 좋죠? 쌍둥이 형제에게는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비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